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 들어봐요. 20대 후반 남자입니다. 원룸 아래층에 사는 그녀와의 이야기를 사연으로 한번 보내봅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본가에 내려와 몇 달을 놀다가 원하는 기업에는 취직도 안 되고 시간만 낭비하는 것 같아 여기저기 이력서를 보내다가 서울에 있는 한 외국계 기업에 우연히 취직이 되었습니다. 외국계 기업이라고 저는 주변에서 야근도 없고 자유로운 회사 분위기가 장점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제가 입사한 회사는 꼭 그렇지만도 않더라고요. 업무 자체는 어려운 게 없는데 너무 급작스럽게 생기는 일이 많아 야근이 굉장히 많은 편이었지요. 인수인계 해주던 옆자리 사수의 말로는 이 업종이 수요는 많기 때문에 잘 배워두면 관련 업계로 이직할 때 메리트가 있다는 설득에 힘든 걸 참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부푼 꿈을 안고 상경했는데 사나이가 칼을 뽑았으니 무라도 썰어보겠다는 마음가짐으로 버티고 버텼죠. 물론 아직도 버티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직의 기회는 쉽게 오질 않았네요. 아무튼 저는 회사에서 조금 거리가 먼 원룸촌에 살았습니다. 부모님이 취직 선물이라고 차를 한 대 사주셨기 때문에 집세가 조금이라도 싼 곳에서 살며 악착같이 돈을 모으기로 한 결정이었어요. 대학생보다 직장인이 많은 원룸촌이 있는데 단 하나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주차 문제였지요. 원룸촌이 주차 공간이 되게 협소한데 건물 옆으로 차를 두 대 정도 나란히 댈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집주인 아저씨와 쇼부를 쳐서 한 달에 5만 원을 더 내고 그 두 자리를 제가 다 쓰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두 자리를 다 쓰게 된 이유는 차를 일렬로 주차를 해야 했는데 회사 특성상 야근도 많지만 새벽에 출근하는 경우가 있는데 차를 안쪽에 주차시키면 제 차가 못 빠져나올 수도 있기 때문이었어요. 그렇게 몇 달을 아무 소동 없이 잘 지내고 있는데 어느 날 퇴근하고 보니 제 자리 안쪽에 하얀색 승용차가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집주인 아저씨 아들내미가 놀러왔나 싶어 그러려니 하고 앞쪽에 주차를 하고 야근으로 지친 몸을 늦잠을 자면서 풀고 있었죠. 한참 꿀맛 같은 늦잠을 즐기고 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통 오더라고요.
전화를 받았더니 여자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 그녀였다. 빼야 되는데 제 차가 막고 있어서 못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잠을 방해받은 데다가 제 전용 주차장에 차를 대놓고선 차를 빼달라는 그녀의 요구에 굉장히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내 자리에 대놓고 무슨 소리냐고 한마디 하려고 내려갔는데 차 앞에 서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녀를 보니 화난 게 마법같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올림머리에 정장이 엄청 잘 어울리는 아름다운 분이었습니다. 그녀를 보자마자 차를 이렇게 대서 죄송하다고 제가 먼저 사과하고 차를 빼줬어요. 그렇게 그녀가 떠난 자리를 멍하니 바라보다가 그래도 이 주차장은 내 자리인데 어떻게 된 일이냐고 집주인 아저씨한테 전화해서 따져 물었습니다. 집주인 아저씨가 난감한 듯이 대답을 하면서 한 번만 사정을 봐달라고 하더라고요. 주차장이 없으면 이사를 안 오겠다는 그녀의 요구에 급한 대로 제 자리를 내어준 거라고 설명하는데 어이가 없어서 계속 따졌더니 아저씨가 쿨하게 그동안 주차비 명목으로 드렸던 돈을 일부 저에게 돌려주시고 주차 비용은 앞으로 반만 받겠다고 하는 말에 그러기로 했습니다. 그녀와 집주인 아저씨도 어느 정도 이야기가 끝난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그 자리는 제가 먼저 사용하던 자리였기에 그녀도 아저씨 말에 수긍하고 그렇게 같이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제가 외국에 있는 본사로 3주간 출장을 발령받게 된 그날로 시작됩니다. 그녀의 차가 며칠째 안쪽에 주차돼 있는 상태에서 제 차가 그녀 차 앞에 주차가 되어 있는데 이대로 제가 가버리면 그녀는 차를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차 앞 필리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었는데 그녀 역시 출장 중이었고요. 당장 저는 내일 모레 출장을 가게 되었는데 그녀는 일주일 뒤에야 돌아온다고 난색을 피하더라. 그래서 그럼 3주 동안은 차를 못 쓰시겠다고 어쩔 수 없겠다고 하니 그녀가 거의 울 듯한 목소리로 제발 그러지 말아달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렇다고 제가 비싼 주차비를 내고 제 차를 다른 곳에다가 옮겨놓을 이유도 없잖아요. 사선책으로 집주인 아저씨한테도 키를 맡겨서 그녀가 돌아오면 차를 빼달라고 부탁드리려고 전화를 해봤는데 아저씨도 다음 주까지는 못 들어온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결국 저는 그녀에게 제 방 비밀번호를 알려줬습니다. 문 앞에 제 차키를 두고 갈 테니 돌아오시면 차를 직접 옮겨달라고 말해줬지요.
그녀가 그래도 되나요 라고 하며 엄청 고마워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뭐 어쩔 수 있나요 라고 대답하고 저는 그렇게 출장길에 올랐습니다. 출장 가 있는 동안에도 조금 불안하기는 했는데 아무것도 없는 제 방에서 뭘 훔쳐갈 거냐고 불안한 마음을 억지로 눌렀죠. 그렇게 길고 긴 출장이 끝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더니 역시 제 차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그녀의 차가 바깥쪽으로 옮겨져 있더라고요. 잘 옮겼나 보다 하고 집에 들어와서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비타민 드링크가 한가득 들어있더라고요. 나름 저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하고 한 병 마셨습니다. 여자가 냉장고에 무언가를 넣어준다는 게 이렇게 가슴이 따뜻해지는 상황이라는 걸 처음 알았네요. 아무튼 그렇게 지내다가 계단에서 만나면 인사랑 잡담 정도는 나누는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 또 갑작스러운 업무가 생겨 새벽녘에 회사에 나가 봐야 하는 일이 생겨서 밖으로 나갔더니 맙소사 이번엔 그녀 차가 바깥쪽에서 제 차를 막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 당시 시각이 새벽 4시 30분. 잠을 깨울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렇다고 택시 타고 회사에 갈 순 없으니 염치불구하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소리샘으로 연결되다가 계속해서 건의 잠이 덜 깬 목소리로 전화를 받더라고요. 사정이 이러이러하니 차를 빼달라고 곧바로 말을 했는데 자기가 지금 화장도 못하고 엉망이라고 난감해하면서 안 된다는 듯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니, 이 사람이 지금 내가 차를 써야 한다는데 답답한 소리를 하고 있다고 말을 하려다가 그래도 여자가 그렇게 부끄러워하니 정중하게 안 보고 있을 테니까 잠깐 차만 빼놔달라고 부탁했죠. 그녀가 생각하는 듯 아무 말도 않고 있다가 저보고 자기 방 앞까지 와달라고 하더라고요. 급해 죽겠는데 이 사람이 장난하나 싶어서 후다닥 뛰어 올라갔습니다. 문이 살짝 열리더니 문틈으로 가늘고 긴 새하얀 손이 쑥 나오더라고요. 그녀의 손에 들려있는 건 그녀의 차키. 저보고 차를 빼놔달라고 부탁하더라. 자기가 화장을 안 하고는 절대 밖에 못 나가겠다고 헛소리를 하고 있길래 차키를 낙하채듯 빼서 차를 원룸 마현관까지 패놓고 다시 그녀 집 앞으로 올라갔습니다. 차 욕현관 앞에 대놨다고 말을 하고 키를 돌려주니 저보고 차를 대달라고까지 부탁을 하더라고요.
참 뻔뻔함도 가지가지 한다고 생각하고 알겠다고 하고 차까지 대주고 출근했습니다. 새벽에라도 없어서 늦지는 않았지만 마음 급해 죽겠는데 늦장 부리는 바람에 짜증이 나 있는데 그녀에게 문자가 왔어요. 새벽에 죄송하고 또 감사하다고 퇴근하면 같이 식사나 하겠냐고요. 아침나절에 쌓인 분노가 씻은 듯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렇게 룰루랄라 퇴근하고 그녀의 회사 근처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식당에서 마주보고 앉아 있으니 그녀의 아름다움에 밥이 입으로 넘어가는지 코로 넘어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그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그녀도 지방에서 올라왔는데 저랑 같은 이유로 원룸 생활을 하고 있다는 말을 듣고 동지를 만난 것 같아 의기투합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인사 정도만 주고받던 사이에서 가끔씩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가 되었죠. 주차장 때문에 알게 된 인연이지만 정말 예쁜 그녀였기에 가끔 그녀와 저녁을 함께 먹는 건 외롭던 저에게는 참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물론 식사 말고는 그녀는 저에게 아무런 틈도 보여주지 않았죠. 그냥 의지할 수 있는 이웃사촌 정도의 관계로도 저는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이 일이 엄청나게 밀려 퇴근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계속 일을 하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사무실에 혼자 남아 남은 일을 하고 있는데 그녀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다급한 목소리로 그녀가 도어락이 안 열린다고 엄청 당황한 채로 말을 이어가더라고요. 배터리가 나갔을 테니 건널목 지나서 편의점 가서 9V 리튬 건전지 사오고 밑에 쪽 열면 켜져 있는 대로 다시 끼면 될 거라고 설명을 했는데 그녀는 9V짜리 건전지부터 생소해 하더라고요. 걱정돼서 잘하고 있냐고 물어보니 아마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라는 의미심장한 답변을 들었습니다. 급한 대로 집주인 아저씨한테 전화를 했는데 손주 보러 갔다고 내일이나 돼야 돌아올 거라는 대답을 들었어요. 그리곤 창문 밖을 보니 깜깜해져 있는데 왠지 아직도 도어락과 씨름 중일 것 같은 그녀를 생각하니 걱정이 돼서 손에 일이 잡히지 않더라고요. 곧바로 전화기를 들어 그녀에게 전화했습니다. 도어락이 안 된다고 전화받은 지 벌써 2시간이 넘어가는데 아직도 대리도 교체 못한 채 밖에서 혼자 고생 중이더라고요. 빨리 퇴근해봐야 저도 못해도 4시간은 더 걸릴 것 같아서 급한 대로 그녀에게 제 방에 들어가 있으라고 했습니다. 정말 그래도 되냐고 물어보는 그녀에게 밖에 있는 것보단 그 편이 안전할 거라고 안심시키고는 저는 다시 업무에 집중했죠.
그렇게 마무리 짓고 퇴근하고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제 집에 들어가는데도 왠지 모르게 초인종 먼저 눌러야 할 것 같아서 초인종을 눌렀죠. 아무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번호를 누르고 방으로 들어갔는데 그녀가 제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더라고요. 그녀가 깨지 않게 살금살금 들어가 씻고 나와서 자고 있는 그녀를 흐뭇하게 내려다봤습니다. 화장을 지우지 않은 채 잠을 자고 있는 그녀의 맨얼굴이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얼마나 달라지기에 화장도 안 지우고 남자 침대 위에서 세상 모르고 자고 있는 그녀를 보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숨죽여 그녀의 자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왠지 모르게 심장이 콩닥콩닥하고 가까이서 그 그녀를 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 그녀의 얼굴로 가까이 향했습니다. 살며시 느껴지는 샴푸 향기가 제 마음을 설레게 했지요. 그렇게 그녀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데 그녀의 입꼬리가 실룩실룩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이내 터져나오는 웃음을 참지 못하고 소리 내서 웃더라고요. 당황한 저는 뒤로 넘어지면서 엉덩방아를 찧었습니다. 제가 들어오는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깼는데 그녀도 이런 상황이 처음이라 저를 어떻게 맞아야 할지 애매해서 누워서 자는 척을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점점 가까워지는 저를 보니 터져나오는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다고 말해주는데 이내 곧 서로 가까워진 얼굴 사이에서 눈이 마주치게 되었고 그녀는 눈을 감고 아무 말 없이 있더라고요. 곧바로 저는 그녀에게 입을 맞추었고 그렇게 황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돼서야 그녀는 그녀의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방금 있었던 일을 멍하니 생각하다가 그냥 그녀의 향기가 남아있는 침대 위에서 늦은 잠을 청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웃보다 좀 더 깊은 관계가 되었고 때로는 제 방에서, 때로는 그녀의 방에서 시간을 보내고 또 가끔은 저의 차에서 혹은 그녀의 차를 타고 같이 여기저기 다녔습니다. 주차장이 맺어준 인연인 그녀와 저는 곧 결혼을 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직도 그녀는 저에게 그녀의 화장 지운 얼굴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언젠가 그녀의 맨얼굴을 보게 된다면 제가 후기를 남겨드릴게요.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